주실 멋진 가수분들이 자리해 주셨는데요. 한 분 한 분 인사 올릴게요. 상큼한 꽃미남 신인 밴드로 주목받는 레드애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레드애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2년 만에 <laughs> 네, 그리고요 또 레드애플 분들 앞으로요 화환이 왔는데요. 혹시 멤버들이 뭐 스스로 회사를 개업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닌가 싶은 게, 네,
아, 네, 저희가 빵을 못 먹게 하고 잠을 못 자게 하고 초콜릿 못 먹게 해서 레드애플 엔터테인먼트 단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저희가. 예, 직접 회사 나오면 큰일 나요.
그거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물론 다 리얼리티 쇼 안에서만, 예, 그렇죠, 절대 아닙니다.
역시 아, 개업을 한 건 아니고. 아, 그랬구나.
사랑합니다.
<laughs> 아, 회사 사랑하신다고?
대표님 사랑합니다. 예.
<laughs> 네. 아이고, 그 사랑 저도 받고 싶네요. 그러면 이렇게 또 회사를 사랑하고 사랑받는 우리 레드애플 분들은 신곡 무대 멋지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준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에반 씨에게도요. 가 피아노 앞에 자리를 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알기로 건우 씨가 22살밖에 안 됐는데요.
네. 아,
현재까지 자작곡이 무려 1000여 곡이 있다고 해요. 네.
22살이에요?
네.
어머.
저도 한 15년간에서 한 150곡 정도 만들었거든요. 예, 근데 22살에 1000여 곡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150곡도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곡인데요.
네. 그렇죠. 어마어마하죠.
1년에 10곡씩 쓰셨어요?
그렇죠. 네.
야,
와, 그 정도?
저도 나름 열심히 살았거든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근데 22살에 1000곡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야.
아니,
아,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참 대단한데, 어우.
아,
네.
건우가 사실 피아노를 굉장히 잘 쳐요.
네.
즉석으로 에코브릿지 선배님이 괜찮으시다면 잼으로 건우가 실력을 보여드리겠다고
잼이 가능하실 건가요? 어떻게, 그러면 한번 <laughs> 말보다 음악으로 한번 대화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중이에요.
그럼 어떻게 두 분 합을 맞춰볼까요?
네.
박수로 청해 드릴게요. 이야! <laughs>
와.
이렇게 음악으로도 약간 소통이 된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약간 대화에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대화를.
들렸던 것 같은데 어떤 말을 각자가 서로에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살짝 알아들은 것 같거든요.
뭐 식사는 했냐, 뭐 이런 얘기죠.
아, 그랬어요?
예.
<laughs> 아, 전혀.
아, 그렇게 여쭤보신 거라고요?
오늘은, 예. 네, 그랬더니
그럼 뭐라고 대답해 주셨나요?
저는 식사는 잘 했는데, 그냥 무조건 존경한다고 그런 말을.
아, 식사는 했냐? 선배님 존경합니다로.
평소에 너무 좋아했다고, 너무 존경한다고 그런 말 했어요.
평소에 너무 좋아합니다.
굉장히 멋진 친구인 것 같아요, 건우 씨. 예.
그랬군요. 아, 이렇게 뭐 여쭤보면 참 잘 대답해 주실 것 같아요. 세상 만사가 막 다 귀찮고 의욕이 없고 이럴 때 어떤 노래를 들어야지 이렇게 또 의욕이 마구마구 솟아난다, 신이 난다 하는 노래가 있으면.
아, 저희 당연히 레드애플의 Timeisup. Timeisup.
죄송해요.
왜, 웃긴 노래는 아니고요. 들어보시면 아는데 정말 좋은 곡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진지하게 자기 노래를 저렇게 <laughs> 저 친구가 역시 굉장하시네.
예, 일단 신인이기 때문에 홍보가 가장 중요해서 예, Timeisup.
그쵸.
슬플 때도 Timeisup, 이별할 때도 Timeisup, 뭐 고백할 때도 Timeisup, 화장실 갈 때도 Timeisup.
그쵸. Time is Up이.
예.
그렇네요. 모든 상황에서 잘 맞는 노래라고.
언제든지 Time is Up. 예, Timeisup 자세히 들어보시면 어느 상황에 다 맞아요.
네.
예.
그렇구나. <laughs> 그러면은 확 날려버릴 그 Time is Up이란 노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정말 좋아요. <laughs>
그리고 또 우리 이바디의 멤버분들은요. 네, 그리고 레드애플 분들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주도를 처음 와봤어요. 그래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러면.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음악 방송에서 라이브를 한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 그랬어요.
저희는 나름대로 많이 긴장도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다음번에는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다음 주?
오. 아, 다음 주에 또 오시겠다고.
예.
다음 주에 나오시겠다고.
참.
신인이라 역시.
이렇게 많은.